예, 안녕하세요. 예, 삼성본병원 대표원장 강준희입니다. 예, 오늘은 저희 관절 클리닉의 권규백 원장님과 함께 하게 되는데요. 인사 한번 하시죠.
네, 안녕하세요.
예.
삼성본병원 권규백 원장입니다.
오늘은 환자분들께서 질문 많이 하시는 것들 중에 한 가지 주제를 또 설명을 좀 드릴까 하는데, 권 원장님 보시면 환자분들 질문하시는 것 중에 이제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그 주사에 대한 질문이 많이 있으시죠. 예.
네, 맞습니다. 네. 티비에서 스테로이드 주사에 대한 위험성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하고, 또 이제 전문 운동선수 같은 경우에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가 도핑 테스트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가 문제가 되지 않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궁금해하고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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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환자분들께, 저는 이제 척추를 보다 보니까 스테로이드 주사 이제 맞자고 얘기를 하면은, 아, 그 주사 저기 맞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뭐 자주 맞으면 안 된다던데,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십니다. 근데 사실 맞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, 아니면은 자주 맞으면 안 된다는데 얼마나 맞으면 자주 맞는 건지, 이런 거에서 다들 모르신단 말이에요.
저 같은 경우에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가지고 계신 질병 상태나 아니면 이제 환자분들이 맞아야 되는 부위에 따라서 좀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된다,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그렇죠. 이제 아무래도 스테로이드 주사는 이제 몸에 여러 가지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. 우리 저희 이제 정형외과 분야에서 스테로이드 주사를 쓸 때는 환부의 어떤 염증을 가라앉히는 역할을 얻고자 할 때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척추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디스크로 인해서 신경이 많이 눌려 있다든지, 아니면 척추관 협착증으로 인해서 신경이 눌려 있다든지 할 때 그 부분에 반드시 항상 염증이 동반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스테로이드가 강력한 소염작용을 해서 환자분의 증상을 많이 개선시켜 드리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. 그런데 궁금하신 것 중에 하나가 얼마나 맞을 수 있느냐, 그런 거를 이제 제일 궁금해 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 미국의 유명한 그 정형외과 전문병원 중에 에이치에스에스라는 병원이 있죠. 예, Hospital for Special Surgery. 이제 거기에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스테로이드 주사를 왜 맞는지, 아니면은 뭐 효과가 뭔지, 그러면은 당신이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으면은 얼마나 자주 맞아도 되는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물론 영어로 설명이 돼 있긴 합니다. 거기 사이트에도 보시면은 일 년에 한 세 번에서 여섯 번 사이 맞는 거는 괜찮다, 그 정도로 맞는 게 추천이 된다. 그리고 이제 맞는 간격 같은 경우는 보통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일, 이 주 간격으로 한 번씩 놔드리는데, 그 정도 간격에서 아니면 뭐 길게는 뭐 한 달 이렇게 간격으로 맞으셔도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
관절 같은 경우에 이제 좀 피부층이 좀 두껍고 좀 깊은 곳에 주사를 하는 경우에는 척추랑 비슷하게 이제 다른 부작용들이 발생하는 비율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적은 것 같아요.
네.
근데 그와는 좀 반대로 이 손목이라든지 손가락 같이 이제 힘줄 주변에 좀 얇은 피부에 좀 주사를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, 그런 경우들은 좀 정확한 위치에 좀 주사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, 왜 그러냐면은 잘못 주사를 했을 경우에 힘줄 내에 주사를 하는 경우에는 힘줄 내부가 이제 파열이 된다든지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고, 두 번째로는 이제 피하 조직에만 주사가 되는 경우에는 그 피하 조직이 위축이 발생하면서 피부 색깔이 하얗게 좀 변색되다든지 하는 부작용들이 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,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손목이나 손가락에 이제 방아쇠수지나 아니면은 뭐 건초염 같은 경우에 맞는 경우는 최대한 좀 간격을 좀 띄어서 맞는 것이 좋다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, 가급적이면 두 번 정도 해보고 나서도 똑같은 증상이 반복되는 경우에는 이제 다른 치료나 수술적인 치료를 좀 생각해 보시라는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드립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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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아무래도 인대 같은 부분에 이제 스테로이드를 너무 반복적으로 계속 맞을 경우는 인대 자체가 약화되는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.
네.
사실 이제, 이제 스테로이드도 굉장히 종류가 많거든요. 근데 어떤 스테로이드는 전신적인 호르몬 그런 효과가 크고, 어떤 스테로이드는 그런 효과는 좀 낮으면서 국소 부위, 그 부위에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큰 그런 스테로이드가 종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치료용으로 우리가 이런 어떤 주사 치료 같은 데 쓸 때는 그런 스테로이드 주로 사용하게 되죠.
맞아요. 그래서 제가 재밌었던 경우가 어떤 이제 보디빌딩을 준비하는 아마추어 이제 어, 환자분이 왔는데, 이제 무릎에 이제 거위발건염이라고 힘줄염이 생겨가지고 운동을 준비하는데 좀 어렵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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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네.
그리고 좀 빨리 시합을 나가야 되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한 게 없냐. 그래서 보통 그런 경우에 국소 주사랑 이제 되게 소량의 경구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환자분 설명했더니 갑자기 경구 스테로이드 복용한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아, 왜 그러는지를 이유를 몰랐는데 한 이 주 뒤에 와서 약간 실망스러운 표정을 지으면서 아, 증상은 너무 좋아졌는데 왜 근육이 잘 안 붙냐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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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그래서 언론에서 보면 이제 이게 스테로이드제 뭐 얘기하는 게 다 남성 호르몬 같은 이제 서-, 그런 호르몬제도 통합해가지고 스테로이드제라 설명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게 이제 저희가 의료용으로 이 사용하는 이 항염증 작용의 스테로이드랑 좀 다른 경우가 있어가지고 좀 두 개가 좀 혼합해서 표현을 하지만 좀 다른 제제라고 좀 이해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예. 예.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고 코로나 예방접종 후에 몸살이 있거나 그런 게 안 좋았을 때, 몸이 안 좋은 느낌이 있을 때 맞으면 뭐 좋았다는 그런 얘기가 있을 수가 있는데, 그거는 이제 뭐 때문에 그러냐면요. 사실은 기존에 이제 코로나가 발생한 뒤에 몇 가지 연구에서 나왔지만 덱사메타손이라는 스테로이드 제제가 코로나가 발생을 했을 때 환자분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. 되어 있는데, 사실 예방접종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약화된 바이러스를 주입하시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런 비슷한 몸살 같은 증상이 있을 때 스테로이드가 조금 도움을 드릴 수는 있겠죠.
이게 이제 전신적인 면역 반응 때문에 힘든 거를 좀 가라앉혀주는 효과를 내서 아픈 증상을 좀 완화시켜주는 효과가.
그렇죠. 예, 지나친 면역 반응 때문에 몸이 너무 힘들어지는 거를 그거를 조금 완화시켜주는 그런 효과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그리고 당뇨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혈당이 스테로이드 주를 사용하면 이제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경우는 경구용 전신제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혈당이 되게 많이 뛰어요. 그래서 조절이 엄청 잘 되시는 분도 소량을 먹기만 하더라도 혈당이 팍팍팍팍 뛰는데, 이제 이게 국소로 사용하는 주사제제 같은 경우는 국소로 사용했던 그 부위에서 혈당이 좀 뜨더라도 단기간만 떴다가 다시 좀 가라앉는 경우가 많아서 당뇨 환자에서 있어서도 국소제제 같은 경우에는 좀 사용을 좀 생각해 볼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치료용으로 사용하는 주사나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환자분이 예를 들어서 어, 내가 많이 맞고 싶어요 하더라도 의사가 이제 보고, 아, 횟수를 딱 보고 간격을 보고, 아, 이 정도 맞았으면 이제 그만하시는 게 좋다, 이렇게 얘기를 드릴 경우가 있거든요. 사실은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을 의사가 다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부작용이 생기지 않는 범위에서 최고의 치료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항상 고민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스테로이드 주사 치료에 대해서 너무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게 이제 교통사고라든지 이런 일로 인해서 크게 신경 손상을 입거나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그 강한 그 많은 양의 스테로이드를 한 번에 주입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렇게 사용을 해서 신경 손상을 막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을 정도로 사용이 무조건적으로 환자분한테 안 좋은 건 아니고 굉장히 치료적으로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다 하기 때문에 딱 필요할 때는 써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